안녕하세요, 케빈입니다. 네, 현재 비트코인 모습인데요. 네, 여전히 흘러내리고 있는 모습을 계속해서 보여주고 있습니다. 네, 한번 우리가 예상했잖아요, 다들. 예, 기다리면 됩니다. 예, 기다리면 이제 오르는 일만 남았기 때문에, 예, 조금 힘들더라도 지금까지 잘 버텨왔잖아요, 여러분들. 좀 더 기다리면은 시장은 분명히 좋은 이제 모습으로 언제 그랬냐는 듯 이제 강하게 회복되는 그런 모습이 머지않아 올 거라고 저는 생각을 하고요. 우리가 지금 겪고 있는 이 고통은요, 지금 현재, 예, 이 구간에 졸업한 사람들, 은퇴하신 분들, 돈을 많이 벌었던 사람들, 코인으로 해서 다 이 시장에서 이 돈을 많이 벌어서 나가신 분들은요, 이때 <coughs> 이 고통을 감내하신 분들이 대부분입니다. 예. 이 구간, 예, 여러분들 이런 구간에서 고통을 감내하신 분들이, 예, 이런 고통의 시간을 보낸 후에 다 이렇게 졸업을 해서 시장을, 예, 졸업해서 나갔습니다. 우리가 이때 이분들을 보고서 뒤늦게 시장 참여자들이 이제 이때 들어왔죠. 예, 이때 들어와가지고 현재 상당히 많이 지금 고통받고 있는 상황인데요. 결국에 이 시장이 과거에서부터 지금까지 말해주는 그 정답은 하나가 있어요. 예, 불확실한 시장이지만 그래도 이 시장의 정답이 하나가 있습니다. 기다리면 시장은 간다라는 거예요. 기다리면 시장은 갔어요. 그동안 계속 기다리면 갔고요. 기다리면 갔고 기다리면 갔습니다. 우리는 지금 이 시장에 아마 최근에 들어와가지고선 물리신 분들 중 대부분은 6개월 이내의 투자자일 겁니다. 1년도 채 되지 않은 투자자분들이 아마 상당히 많이 지금 물려있고 고통받고 있다라고 저는 생각을 하는데, 결국에는 우리도 이제 이 기존에 시장에 먼저 참여를 해서 큰 수익을 났던 사람들, 그분들이 겪었던 그동안의 과거의 고통들을 우리도 똑같이 그 길을 걷고 있다라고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고요. 이게 그렇게 어떻게 보면 저 같은 경우에도 17년도부터 시장을 참여한 좀 약간 오래된 시장 참여자로서 이 시장을 본다라고 하면은 솔직히 말씀드리자면 그렇게 되게 많이 심각하게 걱정할 그런 문제는 아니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예, 물론 여러분들한테 지금 제가 드릴 말씀은 아니지만 제가 보는 시장의 입장에서는 지금 이런 구간이 오히려 저는 더 기회라고 생각을 하고 더 시장이 크게 갈 수 있는 하나의 발판이라고 저는 생각을 하기 때문에 저는 되게 좀 전혀 공포스럽지가 않고 이 시장을 돌아볼 때 오히려 잘 가고 있다. 예, 잘 가고 있다라고 저는 생각을 해요. 예. 그래서 크게 문제될 상황이 전혀 없지만 이 코인을 시작한 지 얼마 안 된 분들한테는 굉장히 좀 당황스러울 수 있죠. 예. 하지만 저는 이제 그동안의 시장을 계속 봐왔기 때문에 지금 상황은 굉장히 잘 가고 있다. 문제될 게 전혀 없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그냥 기다리면 되는 거예요. 예. 우리는 현재 우리가 할 수 있는 건 이 시장을 기다리는 수밖에 없고, 많은 시장 참여자들이 현재 시장에 물려 있지만 결국에 기다리는 사람은 존버는 승리한다라는 거는 결국에 맞는 말입니다. 예. 그 말은 결국에 맞는 말이에요. <coughs> 단기적으로는 존버가 승리하는 걸 우리가 못 믿겠지만 결국 크게 볼 때는 존버는 승리하는 게 맞습니다, 여러분들. 예. 그렇기 때문에 조금 힘들 수는 있지만 조금 더 우리가 지금 견뎌온 시간만큼보다도 아닐 것 같아요. 거의 다 이제 마무리가 돼서 시장이 돌아설 것 같으니까 조금 이제 더 여러분들께 제가 드리고 싶은 말씀은, 예, 기다려라, 힘내라, <laughs> 이런 말밖에 지금은 해드릴 수가 없네요. 예, 어떻게 좀 위로의 말을 제가 지금 당장은 할 수 없는 것 같고, 예, 아무튼 기다리는 수밖에 없습니다. 예, 그리고 제가 지금 이제부터 드릴 말씀은 <clears throat> 여러분들 지금 힘드니까 제가 뭐 좀 약간 달콤한 말, 좀 약간 이런 말을 하려는 게 아니고요. 시장에 대해서 이제 객관적으로 한번 바라보는 시간이 또 필요하지 않을까 싶어서 제가 이 뉴스 기사 잠깐 가져왔습니다. 예, 가져왔는데 요거 잠깐 보고 가실게요. 아마존이 현재 또 이제 DeFi 금융을 하려고 경험자를 채용하고 있다라고 이 기사가 떴는데요. 지금 현재 아마존도 마찬가지고 이제 앞으로 IT 업계에 불어닥칠 그런 시장의 모습이 제가 생각하는 모습이 하나가 있어요. 현금 보유를 많이 한 기업들을 이제 우리는 주목을 해야 합니다. 예, 현금 보유. 현금 많은 기업. 이들이 이제 앞으로 계속해서 이 DeFi 금융에 뛰어들 거예요. 예, 그렇기 때문에 많은 기업들이 DeFi 금융에 뛰어들게 될 거고, 은행이 하는 업무를 대체하는 상황이 도래할 겁니다. 예. 그렇기 때문에 이제 앞으로 한마디로 이 얘기들이 가리키는 게 뭐냐면, 한마디로 가상자산에 대한 관심이 높아지고 그만큼 수요가 발생하게 될 거다. 그렇게 해석을 할 수가 있을 것 같아요. 그래서 과거에서부터 지금까지는 우리가 과거에서부터 지금까지는 <coughs> 원자재, 부동산, 기업 이런 곳에 이제 어떠한 투자의 수요가 몰렸다라고 하면은 이제 앞으로 미래에는요, 눈에 보이지 않았던 것으로 가치가 옮겨져 가게 될 겁니다. 눈에 보이지 않았던 것들, 기술, 데이터 이런 것들, 그동안 눈에 직접적으로 보여지지 않은 것들이 이제 앞으로 4차 산업혁명을 거듭하면서 우리의 눈에 직접적으로 보여지게 돼요. 내비쳐지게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런 기술이나 데이터 같은 것들이 보이지 않는 곳에서 어느 정도 조금 보이는, 시장에 직접적으로 우리가 눈으로 볼 수 있고 체험할 수 있는 시장 상황이 만들어지면서 어떤 투자의 <coughs> 수요가 조금은 이런 것들로 다시 현재 아직까지 저는 이것들이 되게 많이 저평가받고 있다라고 생각을 하거든요. 그래서 보이지 않았던 것에 이제 가치가 집중될 것이고, 미래 산업이 이제 블록체인과 빅데이터로 이루어 나갈 거기 때문에, 예, 어느 정도 이제 가상자산, 이제 즉 가상자산은 저는 이제 <coughs> 블록체인 기술이라고 저는 말씀드리고 싶어요. 이런 블록체인 기술에 이제 어떤 부의 쏠림이 어느 정도 이루어질 것으로 추측해 볼 수 있다라는 게 저의 생각이고요. 그래서 현재 우리가 주목해야 될 것들은 실리콘밸리에 있는 IT 기업들, 예, 실리콘밸리 출신의 IT 기업들, 현재 이제 대표적인 이제 기업들이 뭐 페이스북이 될 수가 있고요, 아마존이 될 수가 있고요, 구글이 될 수가 있습니다. 예, 그런 이제 큰 기업들, 돈 많은 기업들이죠, 한마디로 현재 IT 기업의 돈 많은 기업들이 DeFi 금융으로 뛰어들고 이제 이 시장에 있어서 은행이 하던 업무들을 대체하려고 하고, 그 안에서 어떠한 그런 금융 어떤 서비스들을 지금 제공을 하려고 하는 것 같은데, 그 이들의 행보를 보자고 하면은 왜 이런 움직임을 보이는가? 결국에는 가상자산의 가치가 있기 때문인 거예요. 가상자산 시장에 어떠한 가치를 보고 이들은 먼저 그 시장을 선점하려고 뛰어든 겁니다. 지금부터 이제 계속해서. 예. 이들 이제 어떤 이런 IT 기업들, 실리콘밸리가 낳은 이런 공룡 기업들의 특징이 뭐냐면요, 그들은 세상의 혁신을 주도하고 시장을 만들어가는 사람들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이들은 이제 새로운 시장을 뭔가를 만들기 위해서 먼저 선진입을 하는 그런 경향이 굉장히 많습니다. 더군다나 이제 피터 틸, 우리가 주목해야 될 사람, 이제 앞으로 이제 미래 시장에서 우리가 반드시 주목해야 될 사람은 피터 틸이라고 저는 생각을 하는데, 피터 틸의 이제 사업 철학이 뭐냐면요, 경쟁하지 말고 독점하라예요. 이 사람이 말하는 게. 피터 틸 다들 아시죠? 예. 페이팔 창업자, 현재 이제 페이팔을 창업해가지고 이베이에 매각을 시키고 현재도 계속해서 어떤 VC로 활동을 하고 있는 이런 존재인데, 실리콘밸리의 대부입니다. 대부. 이 사람은, 피터 틸은. 피터 틸이 현재 이제 관심 깊게 보고 있는 게 이 가상시장이에요. 블록체인 관련된 이 가상자산 시장을 이 피터 틸이 굉장히 주의 깊게 보는데, 이 피터 틸 관련된 영상 제가 다음 영상에서 좀 집중적으로 제가 다룰게요. 예. 아무튼 피터 틸 주목해야 되고요.
경쟁하지 말고 독점하라. 이 얘기는 뭐냐면요. 앞으로 이제 다가올 DeFi 금융이라든지 가상자산이라든지 블록체인 관련된 산업들에 있어서 뭔가를 독점하기 위한 지금 앞서서 움직임을 지금 취하고 있다. 피터 틸을 비롯한 어떤 실리콘밸리에서 활동하고 있던 그런 IT 기업들이 <coughs> 지금 그런 움직임을 보이고 있다. 그렇게 <coughs> 해석하면 될 것 같고요. 죄송합니다. 제가 기침이 자꾸 나가지고. 아무튼 그래서 현재 페이스북도 지금 계속해서 가상화폐 지금 암호화폐 만들려고 하고 있죠. 아마 그래서 제 예상인데 앞으로 뒤이어서 구글도 DeFi 시장에 곧 뛰어들 거라고 저는 예상을 합니다. 예. 예전에 그 피터 틸이 어떤 강연에서요, 구글을 굉장히 많이 깠어요. 네. 피터 틸이 구글에 대해서 대놓고 이렇게 막 깐 적이 있는데요. 뭐라고 깠냐면요. 돈 많은 기업이 너네는 그 많은 돈을 쥐고 있으면서 그거를 효율적으로 투자할 수 있는 능력이 너희들에게도 없다. 이런 식으로 약간 피터 틸이 구글을 도발한 적이 있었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조만간 이제 이런 아마존의 움직임, 피터 틸이 그때 당시에 아마존과 구글을 놓고 되게 비교를 많이 했어요. 아마존 같은 경우에는 미래에 대해서 어느 정도 이제 모멘텀이 존재하고 계속해서 이제 어떤 좀 효율적으로 이제 그런 돈을, 한마디로 돈을 <clears throat> 벌어들인 돈을 조금 더 미래에 대해서 효율적으로 이제 투자를 하는 그런 능력이 있는데, 구글 너희들에겐 그런 능력이 안 보인다. 그렇게 막대한 돈을 갖고 있으면서 왜 너희는 이 시장에 있어서 효율적으로 투자를 할 수 없냐, 그런 안목조차 없냐, 이런 식으로 굉장히 피터 틸이 구글을 대놓고 깐 적이 있습니다. 제 기억에로는 아마 그때 당시에 구글 그 래리 페이지가 앞에 있었던 걸로 기억을 하는데, 예. <clears throat> 아무튼 요런 걸로 놓고 봤을 때 지금 현재 구글도 아마 뒤이어서 DeFi 시장에 좀 이렇게 후발주자로 좀 뛰어들지 않을까라는 저의 개인적인 생각이고요. 아무튼 이 앞으로 미래에 펼쳐질 블록체인 기술 시장의 모습이 저는 굉장히 기대가 되고요. 언제든지 이 시장을 들어 올릴 힘은 여전히 남아 있습니다. 여러분들, 이 코인 시장을 들어 올릴 힘은 여전히 아직 시장에 남아 있고요. 적어도 올해까지는 이 버블이 계속된다라고 저는 개인적으로 생각을 해요. 네, 지금 잠시 일시적으로 시장의 충격을 <coughs> 받아서 일시적으로 좀 약간 주춤하는 모습을 보이고 있는 것 같은데, 그래도 적어도 올해만큼은 아직까지 저는 이 시장이 얼마든지 충분히 상승할 수 있는 여력이 곳곳에서 보여지고 있다라고 저는 계속해서 이제 그렇게 생각을 하는데요. <clears throat> 요번에 그 정부가요, 다시 한번 재난지원금을 또 이제 풀 거다라는 뉴스 어제 보셨나요, 혹시? 예, 어제 뉴스에 이제 재난지원금을 또 이제 지급하겠다라는 얘기가 나오고 있는데요. 거의 뭐 확정된 것 같아요. 어제 내용을 보니까. 그런 걸로만 봐서도 계속해서 이 시장의 유동성은, 물론 이 시장뿐만 아니고 어떤 이제 시장 참여자들의 그런 유동성을 좀 두툼하게, 두껍게 만들어주는 그런 환경이 되어가고 있고, 그런 것들로 봐서는 이 시장의 유동성은 아직도 풍부하다예요. 제 말은. 아직까지도 충분히 유동성이 풍부하기 때문에 시장을 들어올릴 에너지는 아직까지 남아있다. 예, 여러 가지 그런 시그널로 봐서 시장이 더 한 번 더 갈 수 있는 그런 가능성들이 충분하기 때문에 아직까지 우리가 그렇게 겁먹어야 될 상황은 아니다. <coughs> 그렇게 생각을 하고요. 지금 시장이 잠깐 위축되어 있는 모습, 그리고 기관 참여자들이 쉽게 시장을 들어올 수 없는 이유는 뭐냐면 아직까지 6월에 남아있는 이슈들 때문인 거예요. 예, 그런 FOMC 이슈라던가, 그다음 CPI 물가지수가 이제 미국 이제 소비자 물가지수가 이제 10일날 발표가 되죠. 내일입니다, 여러분들. 내일 한국 시간으로 내일 맞나요? 미국이랑 좀 시차가 있는데 아무튼 전 내일 모레 이렇게 보고 있어요. 이제 그게 발표가 되면은 시장에 한번 충격을 줄 수가 있습니다. 예, 줄 수가 있는데, 왜냐면 이번에 소비자, 제 이건 개인적인 생각인데요. 소비자 물가지수가 좋게 나오진 않을 것 같아요. 예, 예측한 것보다 조금 더 높게 발표가 될 것 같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아마 시장에 충격을 한 번 더 줄 가능성이 굉장히 크고, 아니라고 하면은 시장에 이미 선 반영이 된 걸 수도 있어요. 이미 한 번에, 요번에 하락이 시장에 이미 반영이 된 걸 수도 있는데, 근데 한 번 더 재차 확정된 그런 발표가 나게 된다면, 약간의 조금 더 시장에 한 번 더 큰, 작지 않은 그런 영향을 주지 않을까 생각을 하고, <coughs> 어쨌든 이런 것들, 6월에 있는 이슈들이 지나가고 나야지만이 기관 입장에서도 조금 더 움직일 수 있는 그런 명분이 생긴다 라고 제가 누차 말씀을 드리죠. 그렇기 때문에 이제 6월 중순까지는 우리가 계속해서 이 시장을 계속해서 조금 더 관망을 하는 포지션이 맞지 않나, 그렇게 생각을 하고요. 그리고 지금 현재 잠깐 보자고 하면은 비트코인 dominance 잠깐 오랜만에 볼게요. 네, 오랜만에 보는데 <coughs> 비트코인 dominance가 현재 지금 횡보를 유지를 하고 있죠. 횡보를 유지를 하고 있어요. 시장 인덱스 자체가 지금 좀 무너지고 있는 상황에 비트코인 dominance가 유지가 된다라고 하는 거는 다른 이제 알트코인들에 대해서 유동성들이 많이 빠져나갔다라는 거예요. 알트코인들에서 많이 유동성이 빠져나갔고 상대적으로 비트코인의 유동성은 많이 방어가 되고 있다. 예. 전체적인 총 시장에서 놓고 봤을 때 알트코인 대비 비트코인에서 빠져나간 유동성은 조금 많이 방어가 되고 있다라고 저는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 예.
그러고 있고, 저거 봐야죠. 김치 프리미엄 3%가 밑으로 내려가고 있어요. 지금 3% 밑으로. 이 얘기는 뭐냐면, 원래 같았으면요, 원래 그냥 딱 놓고 봤을 때는 지금은 우리가 코인 시장에 들어와야 될 때거든요. 예. 사실 이렇게 지금 도미넌스가 유지가 되면서 지금 김치 프리미엄이 지금 계속해서 떨어지고 있다라는 거는요, 어느 정도 이제 분할적으로 시장을 접근해야 될 때라고 원래는 그게 맞아요. 맞는데 지금 뭐냐면은 아직까지 이 시장이 한 번 더 큰 충격을 받고 내려갈 수 있는 여지들이 남아있기 때문에 좀 신중히 지금 대중들도 마찬가지고 기관들도 마찬가지고 숨죽이고 지켜보고 있는 상황인 거예요. 그럼 그 얘기는 뭐냐? 결국엔 어느 정도 이제 바닥권을 지금 만들어가고 있다라는 걸로 해석을 할 수가 있겠죠. 모두가 공포에 떨고 모두가 쉽게 시장을 진입하지 못할 때, 그때가 아마 최고의 바닥이 아닐까라고 생각을 해요. 지금 개인도 마찬가지고 기관마저도 지금 주춤거리고 있는 상황을 봐서는 이젠 진짜 거의 바닥이 다 왔다. 이 정도면은 그렇게 해석할 수 있는 게 아닐까 싶어요. 자, 공포지수도 <coughs> 바닥을 현재 치고 있죠. 여러 지표들이 지금 현재 바닥을 가리키고 있습니다. 예, 있기 때문에 내려가봤자 얼마나 내려가겠냐 이거예요. 제 말. 이제부터는 그간 떨어진 만큼 이만큼의 낙폭을 보여주기는 쉽지 않고요. 떨어져봤자 약간의 낙폭 정도, 예, 기대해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예, 그렇게 그게 보여진다라고 하면은 언제든지 시장은 급속도로 다시 또 빠르게 튀어 오를 거기 때문에, 예, 기다리는 수밖에 없습니다. 기다리면 아마 좋은 그런 시장이 금방 찾아올 거라 그렇게 생각을 하고요. 일단은 이번 주 시장은 굉장히 지루할 겁니다. 이번 주 시장은 계속해서 하락과 조정 횡보를 반복을 할 것이고, 이렇게 될 거기 때문에 요거 참고하셔가지고 대응하시고요. 내일 아마 내일 모레 있을 이제 미국 소비자 물가지수는 제 예상에는 조금은, 예, 안 좋은 그런 모습을 보여주지 않을까라는 개인적인 추측입니다. 개인적인 추측. 그러고 한번 요거 한번 예상해 볼까요? 제가 한번, 자, 그냥 이건 재미삼아 봐주세요. 잠깐. 예, 소비자 물가지수 한번 <laughs> 요거 한번 제가 한번 예상해 볼게요. 소비자 물가지수. 자, 미국 CPI, 이거 재미삼아 그냥 해볼게요. 재미삼아 그냥 여러분들 요거는 그냥 재미삼아 봐주세요. 미국 CPI가 얼마로 발표가 될까?
0.6%? 예, 0.6에서 한 0.6, 0.7? 0.6 하겠습니다. 예, 0.6%. 예. 0.6%? <coughs> 아니다. 0.8%, 0.8% 하겠습니다. 0.8%. 0.8%로 한번 예상을 해볼게요. 예, 이렇게 해보고. 만약에라도 0.8%가 아니고 0.4%가 나와준다라고 하면은 굉장히 호재입니다. 시장에 있어서. 예, 시장에 있어서 긍정적인 어떤 그런 호재성 재료가 될 거고요. 0.8%가 나온다고 하면은 악재가 될 것이고 단기적으로는 악재 소멸이 될 겁니다. 제가 예상하는 거는 아마 한 0.8%? 아무튼 0.6에서 0.8 정도 예상을 하고 있어요. 저는 그냥 0.6에서 <coughs> 네, 0.6에서 0.8 정도 예상을 하고 있는데 요건 그냥 재미삼아 봐주세요. 뭐 이걸 맞춘다는 건 진짜 말도 안 되죠. 뭐 제가 어떻게 합니까 이거를 그냥. 예, 제 아마 저의 그런 생활 지표로 봤을 때 제가 그동안 지금 현재 일상생활을 하면서 그런 생활 인디케이터를 봤을 때는 아마 한 요 정도 나와주지 않을까라는 저의 생각인데, 예, 한번 요거는 그냥 재미삼아 지켜보고요. 아무튼 예, 요 이슈들이 다 지나가고 나면은 시장은 다시 한번 크게 회복할 가능성이 굉장히 높은 그런 상황이고, 아직까지 시장의 유동성은 충분하기 때문에 우리는 기다리는 방법밖에 없다. 예, 그러니까 여러분들 일상생활 이게 너무 이렇게 한쪽으로 치우치지 마시고요. 일상생활 잘 하시면서 그냥 시장 관망하시면 네, 금방 회복될 거니까 걱정하지 마세요. 이렇게 마무리하고 오늘 영상 여기서 마무리하고요. 다음 영상 제가 여러분들 페이팔 마피아의 대장 피터 틸에 대해서 한번 얘기를 잠깐 갖고 와 볼게요. 제가 피터 틸이랑 앞으로 이제 나올 bullish 거래소들, 이런 bullish 거래소의 등장으로 앞으로 바뀔 거래소의 모습들, 이런 것도 되게 재밌는 내용 있거든요. 제가 요거 가지고서 한번 다루는 시간 갖도록 하겠습니다. 다음 시간에요. 아시겠죠? 예, 그거 기대하셔도 좋고요. 아무튼 오늘 영상 여기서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